대한선에 나오면서 조금 낮았던 자존감과 자존심을 얻을 수 있었고 런웨이를 하면서 또 다른 감정을 느끼고 이제 또 이렇게 우수상까지 타면서 주변의 시선들도 달라지고 그런 점이 제 인생에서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.
바쁘게 육아를 하다 보니 눈뜨보니 많이 되더라고요. 그 와중에 코로나까지 우울증 아닌 우울증도 오고 저만이 이거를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에게 뭔가 해줄 게 없을까 하고 생각하던 와중에 이 최대 규모의 대한선 대회를 제가 알게 돼서 도전하게 된 거에 저한테 정말 큰 박수를 보내주고 싶고요. 이로 인해서 뭐든지 좀 용기가 생긴 것 같아요. 그리고 주위 분들이 많이 부러워하고 나도 좀 뭐 좀 해볼까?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든 해볼까? 저로 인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도 너무 좋고 저한테 제일 좋은 획득은 저희 아이들한테 너무 멋진 엄마가 됐다는 게 저는 너무 뿌듯합니다.
네, 제가 이제 50대면 누구나 여성들이라면 고민되는 게 있을 거예요. 갱년기가 저한테도 <laughs> 50대가 되니까 갱년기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좀 우울한 그런 기분도 있었고 했는데, 제가 대한선에 출전해서 활동하면서 수상 혜택과 여러 활동을 하면서 자신감도 많이 얻었고 또 저 아들, 딸 또래 친구들하고도 같이 대화도 많이 하면서 서로 이렇게 친근감을 가지면서 활동했던 게 저에게는 가장 좋았고 또 제가 여러 이렇게 무대에 서면서 자신감을 많이 얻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저는 조금도 망설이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저도 이 대회에 나가서 정말 너무나 소중하고 값진 경험을 해서 저 자신으로서도 자존감도 올라가고 너무 좋은 저는 경험을 했기 때문에 한 시간 하루도 망설이시는 분이 계시다면 망설이지 말고 도전하시기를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.
새롭게 시작되는 2021 대한민국 한복모델 선발대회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. 여성이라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꿈의 무대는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. 학생, 주부, 직장인이 아닌 온전한 나로서 무대에 서는 특별한 경험. 모든 조명과 시선이 집중되는 순간, 바로 당신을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.